저기요, 형. 핸드폰을 잃어버렸는데 전화 좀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요.
지금 거신 전화가 꺼져 있습니다.
아무도 받지 않습니까?
형, 오만 원만 빌려주실 수 있어요? 집에 가는 차표 사려고요. 돌아가면 꼭 갚을게요.
제게 사만 원 정도 있는데 이걸로 괜찮을까요?
충분해요. 연락처 남겨주시면 꼭 갚을게요.
필요 없어요. 길에서 어려운 사람 만나면 도와주세요.
요즘 보기 드문 자상한 청년이네.
안녕하세요. 면접하러 왔습니다.
자료 준비하셨나요? 저쪽에서 기다려주세요.
어, 태민아, 너도 면접 보러 왔어?
희숙아, 나도 제품 운영 관리자 지원했어. 이번엔 제대로 준비했거든.
뭘 준비했는데?
우리 경쟁자잖아. 비밀이야.
인색하게, 그럼 좀 보여줘.
농담이야. 이 회사 사업 분석하고 경쟁사 쉰 개 비교했어. 몇 달 걸렸어. 봐봐.
역시 디테일하다. 이번엔 내가 합격할 것 같은데?
나 화장실 갈게. 잠깐 봐줘.
그 사이 희숙은 자료를 바꿔치기 한다.
면접 들어가세요.
어서 오세요. 어떤 직책에 지원하셨나요?
제품 운영 관리자입니다. 이게 제 보고서입니다.
이게 당신 보고서 맞나요?
네? 제가 분명 넣었는데 희숙이가.
희숙 씨와 아는 사이인가요?
전에 있던 회사 동료예요. 제 보고서 내용을 설명했을 뿐인데.
이게 당신 보고서 맞나요?
예, 이게 제 보고서입니다.
이 기밀들은 어떻게 알았나요?
고객인 척하고 하나하나 기록했어요. 몇 달 걸렸어요. 저는 똑똑하지 않아서 근면함으로만 승부할 수 있었거든요.
감사합니다.
이때 걸려온 전화를 받기 위해 잠시 내놓은 옥 펜던트를 장 사장이 보게 된다.
장 사장님, 혹시 이 옥 펜던트 관심 있으세요?
당신 태민이? 나 수진이야.
수진아, 드디어 널 찾았어.
어린 시절 헤어진 두 사람이 면접장에서 다시 만났다.